사람들이 그러면 하루에 몇 킬로를 하니까 팁도 팁 아니 팁도 팁도 많이 받겠는데.
사십 분이니까 한 명당. 그렇지. 나 그때 십만 원 줬다니까?
너무 많이 준 거 아닌가?
나 오천 원밖에 안 해. 아닌가? 아, 오만 원인가?
아니지. 우리 오만 원이야.
<laughs> 얼마지? 나 계산이 안 돼 갑자기.
오천 원 맞아.
응. 오천 원 뭐 비싸.
와, 이 집은 뭔데 이렇게 좋아? 누구네 집이야?
그때는 이게 왜 칠, 팔 년 전이잖아. 칠, 팔 년 전.
어, 팔 년.
여러분들은 지금 저랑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갤럭시 이십.
팔 년 됐어, 팔 년.
음. 오늘 정말 최고인 건 날씨가 최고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날씨 없습니다, 여러분. 미쳤다, 정말.
Em đưa có moi là em được năm triệu thì em đưa năm triệu lấy hơi rưỡi em nữa, lấy hơi triệu rưỡi giảm gió em uống.
즐겁다.
Còn em uống nữa đó. Náo thì bởi thì miếu con náo thôi rồi.
아우, 시끄러워. 아, 일로 들어가? 들어가는 데가 다 열어주는 데인가 봐. 저쪽으로 들어가.
어, 그럴 수 있지. 나도 한 번밖에 안 왔으니까. 여러분, 이 감성을 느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너무 미안한 게 저희가 꼴찌예요. <laughs> 우리가 아까 중간에 탔거든요. 근데 너무 미안해요, 솔직히 지금.
힘들어.
예, 힘들어. 어떡해.
안 나가, 안 나가. 힘이 안 나, 지금. 같이 줘.
노가 없어.
왜 있어?
아, 내 눈에 안 보여. <laughs> 내 눈에 안 보여.